십육 번입니다. X 빼기 y가 오라고 할 때 다음 등식을 만족하는 상수 a, b를 찾아서 두 개를 더해보라는 문제입니다. 자, x 플러스 y 곱하기 x제곱 플러스 y제곱 곱하기 엑스 사제곱 플러스 와이 사제곱 곱하기 엑스 여덟 제곱 곱하기 와이 여덟 제곱. 지금 이 식을 보시면 앞에 x 빼기 y만 있으면 아주 완벽한 거 보실 수 있죠. 자, 그런데 제가 제 마음대로 x 빼기 y를 곱해 주었기 때문에 마지막에 x 빼기 y분의 일을 곱해 주어서 원래 식이랑 똑같이 만들어 놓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얘네들 곱하면 어떻게 되나요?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죠. 그죠? 자, 그래서 이 식과 이 식을 곱하게 되면 엑스 사제곱 마이너스 와이 사제곱, 그리고 이 식과 이 식을 곱하게 되면 엑스 여덟 제곱에 빼기 와이 여덟 제곱, 이 식과 이 식을 곱하게 되면 x 십육 제곱 빼기 y의 십육 제곱 이렇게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그런데 뒤쪽에 x 마이너스 y분의 일이 있으니까 우리는 최종식 x 마이너스 y분의 엑스 십육 제곱 빼기 와이 십육 제곱인 걸 확인하실 수 있네요. 자, 그런데 우리는 첫 번째 보기에서 x 빼기 y가 오라는 걸 확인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분의 일 곱하기 엑스 십육 빼기 y의 십육 제곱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죠. 따라서 a의 값은 오분의 일이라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b는 십육인 걸 확인하실 수 있네요. 그래서 a 더하기 b를 계산해 주시면 오분의 일 더하기 십육으로 답은 지금 여기에서 음, 오분의 팔십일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정답 삼 번입니다.